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1103회 2부입니다. 2부. 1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1부는 로또 강세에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죠? 2부는 강강세에 올라갈 거고요. 1부는 색분석하고 핵심수, 빈 공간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2부는 집중 분석과 추세도의 보라색, 그리고 윗수 아래수의 윗수, 대부분의 숫자는 윗수에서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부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1102회부터 볼게요. 원래 목적이 뭐였죠? 대부분의 숫자는 보라색에서 나와야 된다. 보라색에서 육수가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지난 회차 강의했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육수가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추세도에서 50과 110 라인에서 대부분의 숫자가 나와야 되고, 위에 0이라고 표시되는 이 부분의 숫자는 하나나 두 개가 나와야 된다. 두 개가 나왔어요. 13과 22. 보통 하나 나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것을 이제 가지고 첫 번째 분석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여기 빈 공간의 숫자는 뭐죠? 보라색이 아닌 숫자들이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6이 나왔다라는 것은 보라색이 아닌 숫자에서 한 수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 한 수가 뭐예요? 26이 됩니다. 자, 윗수 아래수 잔수에서 파란색은 윗수입니다. 윗수는 대부분의 숫자가 윗수에서 나와야 됩니다. 얘도 보라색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지난 회차에는 윗수에서 전체의 수가 7수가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고요. 그 밑에 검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검은색 숫자, 숫자로 따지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뭐라고 표시를 해놨냐면 0에서 1수가 가능하다라고 표현했어요. 영수라는 것은 멸을 의미하는 거고요. 1수는 한 수가 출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출한다면 별의 자리의 숫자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멸을 하면 다음 회차에는 어떻게 돼야 돼요? 출현을 해야 됩니다. 숫자는 추가가 되겠죠. 숫자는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 아래의 숫자는 집중 분석의 숫자예요. 집중 분석의 하얀색, 색깔이 없는 색깔이죠. 요거, 그 다음에 연두색, 색깔별로 쭉 있습니다. 평균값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녹색과 파란색과 곤색, 남색이라고 표현할까요? 요 색이 중심 숫자입니다. 요 중심 숫자에서 숫자가 3개가 나와야 된다. 지난 회차 3개가 나올 수 있는 중심 회차는 아마 녹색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서는 빈 공간의 숫자에서는 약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 색깔, 연두색의 색깔에서는 한 수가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 한 수, 여기 세 수면 이것만 해도 네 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20과 26이 나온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빈 공간에서도 한 수, 22가 나온 모습을 보입니다. 색깔은 역시 뭐였어요? 보라색이었습니다. 요것은 색분석의 1군, 2군, 3군, 4군을 위치를 나타낸 거예요. 왜 했을까요? 1군과 2군과 3군은 골고루 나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색깔을 입혀놓은 거예요. 색분석에. 얘는 뭐예요? 얘는 보라색을 입혀놓은 거죠. 무슨 숫자 가지고? 집중 분석에 있는 이 숫자를 가지고 보라색을 입혀놓은 겁니다. 똑같죠? 네. 그렇게 해서 숫자가 6개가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추세도에서 저는 요것만 나올 것 같은, 요거가 3개가 나올 것 같으니 아래의 숫자를 요렇게 대입을 해봤어요. 요 숫자를 가지고 와서 1군은 2, 13, 38이 보라색이고요. 2군에서는 6, 39가 보라색이었고요. 3군에서는 25, 32, 33, 35, 37이 보라색이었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 이걸 뭐 지난 회차 듣고 이번 회차 들으셨으면은 대충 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는 두 군데에서 번호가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뭡니까? 1부 들으셨던 분들은 어디에서 나와야 돼요? 이 번호에서 나와야 되죠. 2부 들으신 분들은 뭐예요? 이 번호에서.
맞죠? 분명히 여기에서 나와야 돼요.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나와야 됩니다. 1103에 시작하겠습니다. 1103에 여기에서 나와야 된다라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뭐예요? 제가 필출이라고 표시했습니다. 이 번호. 그렇죠? 검은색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맞죠? 그리고 어떤 번호일까요? 요 번호입니다. 요 번호가 되겠죠? 붉은색으로 표시했는 이 번호가 됩니다. 바뀌었죠? 자, 위에서부터 볼게요. 추세도입니다. 추세도에서 보라색 숫자예요. 보라색 숫자 전체를 쭉 해놨습니다. 3번은 보라색이 아니라는 얘기가 될 거고요. 7번도 아니라는 얘기가 될 거고요. 그렇죠? 보라색이 아니라는 얘기가 되겠죠? 18번도 마찬가지, 23번, 25번, 28번, 35번, 36번, 45번 보라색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숫자는 어디에서 나와야 돼요? 50과 110 사이의 선에서 나와야 됩니다. 50 아래의 숫자는 어떻게 되나요? 바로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의 숫자들이 됩니다. 얘는 뭐예요? 많이 나오면 한 수에서 두 수. 그렇죠? 즉, 한 수에서 두 수예요. 많이 나와야 두 수가 되겠죠? 저는 이번에는 나오면 한 수, 아니면 멸도 가능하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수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회원님들 분 중에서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니시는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위에 보라색, 그 밑에 보라색이죠. 보라색이 쭉 나타냅니다. 윗수, 뭐라 그랬어요? 대부분의 숫자가 윗수에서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지난 회차 7수가 윗수에서 나왔죠. 이번 회차의 윗수에서는 저는 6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6수가 하늘색에서 저 파란색에서 6수가 나올 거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한 수는 빠진다는 거죠. 그죠? 빠진다는 거예요. 그럼 빠진 숫자를 한번 볼게요. 2번, 5번, 8번, 9번, 10번, 11번, 18번, 25번, 27번, 32번, 39번, 44번 이렇게 됩니다. 저는 한 수 정도는 빠질 수 있다고 보여져요. 됐죠? 자, 이제 필출수죠. 그죠? 쭉 필출수 이어졌습니다. 집중 분석에 하얀색 숫자 멸에 가까운 숫자가 됩니다. 그 위에 연두색인 숫자 18, 2, 3, 2, 8. 자, 묶어서 제가 생각을 할게요. 묶어서 한 수든지 멸입니다. 즉 2, 2, 8, 2, 3, 2, 8 이런 식으로 안 나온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에는 묶어서 한 수 아니면 멸입니다. 묶어서 한 수 아니면 멸. 뭐 한 수를 가져가셔도 되고요. 멸로 가져가셔도 무방한 그러한 내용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됐나요? 여기에 있는 그 색분석에 있는 이렇게 해서 제가 반 나눠서 위에 있는 숫자 반드시 필출해야 되는 숫자죠. 필출해야 되는 숫자를 붉게 그냥 표현해 놓았습니다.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녹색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하나, 하나, 하나가 떨어졌어요. 우리가 집중 분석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뭐냐 하면 요놈과 요놈과 요놈 중에서 세수가 들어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니까 요놈이나 녹색이나 녹색이나 파랑색에서 세수가 나와야 돼요. 그쵸? 자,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필출해야 되는 아이들을 한번 여기에 이 보라색 여기에 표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2번, 5번이에요. 자, 여기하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만 제가 표기할게요. 2번, 5번 들어있어요. 맞죠? 9번 들어있네요. 그리고 11번, 11번 없죠. 18번 없습니다. 25번, 25번 여기에 들어있네요. 그렇죠? 그 다음 27번 없어요. 32번 여기 아래에 있죠. 39번 여기에 들어있네요. 그렇죠? 45번 여기에 들어있어요. 까만색으로 1군이라는 얘기죠. 여기 거를 뺏겨서 여기다 붙여넣기 했기 때문에, 붙여넣기 한 상태에서 보라색만 입혔기 때문에 원래 가지고 있는 얘네들의 색깔 1군, 2군, 3군의 색깔은 그대로 있는 겁니다. 자, 4, 5까지 다 했어요.
그쵸? 다 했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는 뭐가 반드시 필출이 되어야 된다 그랬나요? 이 붉은색 아이들, 그쵸? 바로 이 밑에 아이들이죠. 이 밑에 아이들. 이 밑에 아이들. 자, 들어있는 걸 보시게 되면 12, 19, 2 하나. 요거죠? 요렇게 들어있고요. 39는 공통이고요. 그 다음에 4, 4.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요. 얘는 어떻게 되나요? 10번, 15번, 그 다음에 43번. 요렇게 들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표시해 드린 것 중에서 저는 세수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뭐 한 줄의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어느 쪽이든 제가 지금 이 친 네모가 두 수는 나오고 다른 놈이 한 수가 나온다는 의미예요. 그렇게 해서 세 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한 놈은 안 나온다는 개념이 아니라 여기에 이 네모 친 놈들이 두 놈은 여기에서, 그죠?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2번, 5번, 뭐, 그죠? 2번, 15번, 그리고 다른 수. 얘는 뭐, 19, 25, 다른 놈. 네모가 아닌 다른 놈이에요. 제가 다른 놈이라 표현한 거는 네모가 아닌 다른 놈입니다. 그렇게 해서 세 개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번호들을 제가 이제 임의로 한 개만 밑으로 놓았어요. 뭐냐면 여기 놈, 얘 놈이 제일 길어서 제가 이 놈만 이렇게 이렇게 분석하셔야 된다 라는 뜻에서 갖다 놓았어요. 1구는 여기, 2구는 여기, 3구는 여기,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더라. 마찬가지로 이 놈을 할 것 같으면 이 놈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분포를 할 수가 있겠죠. 제일 중요한 건 뭐죠? 끝수입니다. 끝수와 구간, 라인 분석 이런 것들을 해서 어떻게 돼요? 우리는 번호를 선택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